가정의 달인 오월 첫 주일 삼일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임직자 선거 이 차 투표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볼까요?
지난 이십오일에 있었던 임직자 선거에서 장로 세 명, 안수집사 열아홉 명, 권사 열 명이 선출되었습니다. 명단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정된 선출 인원에 맞추어 오늘 이 차 투표를 실시합니다. 선출 인원은 장로 두 명, 안수집사 한 명, 권사 열 명입니다. 투표 시간은 오늘 일 부 예배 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선거 규정에 따라 이 차 투표에서는 일 차 투표 득표순으로 각 후보의 기호를 조정합니다. 장로 선거는 후보 네 명에 대해 두 명까지 투표할 수 있고요. 안수집사와 권사 선거의 경우 선출 인원과 일 대일 비율로 후보 수를 조정합니다. 안수집사 선거는 후보 한 명에 대한 찬반 투표를 시행하고 권사 선거는 후보 열 명에 대해 열 명까지 투표할 수 있어 투표 시 전원 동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차 투표 후보와 기호에 대해서는 비관 일 층 로비 벽보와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직자 선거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한 표가 삼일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세웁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듣고 읽고 쓰는 성경 스펙트럼 담당자분이 직접 한마디를 하셨는데요. 같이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김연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비대면 시대에 잘 맞는 내용적으로도 필요한 것만 잘 구성되어 있는 성경 교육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삼일 통독학교에서 개발한 성경 스펙트럼인데요. 첫째, 일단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성경 역사 강의를 듣습니다. 예전에 쌈박칼 삼일 바이블 칼리지를 들으신 분들 계시죠? 성경 역사 강의를 더 압축해서 더 간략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두 번째, 들었던 강의와 연관된 성경 본문을 통독합니다. 우리가 새해가 되면 늘 성경 일독을 해야겠다, 그렇게 다짐을 하죠. 그러나 실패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성경 스펙트럼에서는 일단 꼭 읽어야 하는 본문만 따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성경 스펙트럼이라는 러닝 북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통독하고 러닝 북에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읽었으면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표시를 해가면서 성경을 통독해 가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필사, 필사를 합니다. 필사 역시 많은 분들이 필사적으로 필사하지만 중도 포기를 하죠. 그런데 필사도 역시 강의와 연관된 본문만을 따로 선택을 해서 그렇게 필사를 합니다. 이건 역시 런닝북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쓱싹쓱싹 쓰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렇게 필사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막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셨죠? 어, 그럼 이거 언제 신청하는 거야? 그런 생각 하셨죠? 자, 여러분, 안내 나갑니다.
성경 통독학교 성경 스펙트럼 일기생을 모집합니다. 성도님들의 말씀 생활을 돕기 위한 종합 성경 컨텐츠로 등록 방법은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되고 문의는 김희한 목사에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주보 읽기 시작합니다. 이십 퍼센트 지침 예배 공간 사용으로 각 부속실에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일 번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오늘 일 부 예배 후 이 차 투표가 있습니다. 유권자이신 성도님들은 다시 한번 투표에 꼭 참여해주세요. 이 번 공동의회 안내입니다. 자세한 사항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삼 번 삼일교회에 처음 오셨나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시행으로 현재 오프라인 새가족 교육은 진행되지 않지만 온라인 새가족 교육을 신청할 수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사 번 어버이날을 맞이해 장년부에 속하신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효도 선물은 택배를 통해 각 가정으로 전달됩니다. 오 번 장년진 시편필사 안내입니다. 상반기 시편필사 일 권을 완료하신 성도님들은 담당 교육자에게 연락하면 시편필사 이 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육 번 삼일 아카데미 정기강좌 안내입니다. 선교적으로 읽는 야고보서라는 주제로 정성국 교수가 진행하는 아카데미가 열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주보를 읽어보고 늦지 않게 신청해주세요. 팔 번 제일 회 기독학부모 교실 안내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 제일 회 기독학부모 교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등록이 가능하며 선착순 모집이니 늦지 않게 신청해주세요. 구 번 몽골 선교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 사전교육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몽골 선교 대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주보를 자세히 보고 많은 신청 바랍니다. 십 번 헤세드 상담센터 소식 안내입니다. 부부 심리검사를 통해 새롭게 알아가는 계기라는 주제로 온라인 집단 상담이 있습니다. 신청과 자세한 내용은 헤세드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십일 번 삼일교회 직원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은혜 많이 받고 힘찬 하루 보내세요.